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이런 제목으로 고린도후서 강해를 이어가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를 눈물로 책망하는 편지를 보낸 이후에 깊이 염려하고 걱정하는 마음으로 디도로부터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행히 디도를 통해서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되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돌이켜 회개를 하고 그리고 사도를 무척 그리워하고 있다는 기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사도가 받은 위로가 적지 않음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사도는 이제 이렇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그리고 사도와의 관계가 회복된 것을 기뻐하면서 이 여세를 몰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그들이 동참할 것을 종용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여기서 이웃의 교회들이 감, 이웃의 교회들이 에, 감당하고 있는 한 가지 선한 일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소개하고 있죠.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면, 형제 여러분, 우리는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베풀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들은 가장 혹독한 환난의 시련 가운데서도 기쁨이 넘쳤고 극심한 가난에 쪼들리면서도 풍성한 헌금을 자발적으로 하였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게도냐 지역은 서쪽으로는 아볼로니아로부터 동쪽으로는 빌립보에 이르는 지금의 그리스 북쪽의 발칸반도 이 지역을 가리킵니다. 바울은 아시아에서 일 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마게도냐 지역으로 헬라 반도에 들어와서 이 차 선교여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기서 언급하는 마게도냐 교회들이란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그리고 베레아 교회를 가리킵니다. 당시 상황으로는 남쪽의 아가야 지역이 활발한 해상무역을 통해서 경제적으로 아주 부유했던 반면에 상대적으로 북쪽에 위치한 마게도냐 지역은 굉장히 낙후되고 경제적으로 빈곤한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그 성도들이 행한 선행을 사도는 고린도 교회에게 소개하고 있었던 거죠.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빈곤층들이 많았을 뿐만 아니라 심한 기근으로 대단히 궁핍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에 사도는 모든 초대교회들에게 모태와 같은 어머니 교회와도 같은 예루살렘 교회가 이런 어려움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알리고 모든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야 된다는 것을 역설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의 이 같은 요구에 가장 적극적으로 동참한 교회들이 바로 마게도냐의 교회들이었다는 거죠. 사도는 마게도냐 교회의 현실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또 극한 가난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마게도냐 교회들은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로마의 정복자들에게 천연자원과 또 그들이 생산한 농산물, 또 재산, 사유 재산들을 갈취당했고 혹독한 박해를 받고 있었던 그런 중이었습니다. 교회는 내부적으로 유대인들이 소란을, 난동을 일으켜서 큰 어려움을 또한 겪고 있었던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교회를 생각, 다른 교회를 생각할 여유가 경제적으로 다른 교회를 도울 엄두가 나지 않는 상황에 있었던 교회들이 마게도냐 교회였단 말이죠. 우리 말에 이 내 코가 석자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자기 코들이 석자인 이런 상황에 있었던 교회들이 마게도냐의 세 교회들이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어도 마게도냐 교회들이 보여준 모습은 놀라운 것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많은 시련 속에서도 극적인 대조를 이루면서 넘, 오히려 넘치는 기쁨 속에서 풍성한 연보를 하나님께 드렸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삼 절에 그 정도를 묘사하기를 나는 그들이 힘에 닿는 대로 그리고 힘에 겹도록 자발적으로 드렸다는 것을 증언합니다. 사도의 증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한글에서 극한 가난이라는 이 표현의 원문의 의미는 가난의 밑바닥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최악의 가난의 상황에 마게도냐 교회의 성도들이 직면해 있었다는 거죠. 최악의 가난 속에서도 이기적이거나 뭔가를 내놓는 걸 아까워하는 그런 인색한 마음 없이 최선을 다한 헌금을 자발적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중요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마게도냐 교회의 성도들이 모든 환경을 초월해서 그렇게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아름다운 헌신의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일 절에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뭘 인해서요? 은혜로 인해서 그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려고 한다. 바울이 정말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마게도냐 성도들의 눈물겨운 헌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하도록 만든 것이 모두 마게도냐 교회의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그는 지금 이 이야기를 그대들에게 하고 있다라고 서두에서 밝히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아들을 통해서 나타내신 그 사랑이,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폭포수처럼 부어진 은혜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의 방향을 바꾸어 놓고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 가치인지를 깨닫게 해주는 것이라. 사람은 사람을 교정하거나 바로잡을 능력이 없습니다. 무엇으로도 인간이 인간을 교육한다는 것은 무모한 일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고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깊이 감화될 때 그 변화된 마음과 정신에 하나님의 뜻이 투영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과 가치에 기꺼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은혜와 사랑이라고 하는 이 속성, 은혜와 사랑이 갖는 속성은 다분히 허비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받을 자격이 있는 자들에게 주신 것입니까? 무지하고 몽매하고 어리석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었고 죄를 짓고 경건치 않은 삶을 살아가는 이런 죄인들에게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값없이 주신 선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가치를 발견한 자에게는 동일하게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한 허비적인, 과도한, 낭비적인 이런 사랑의 그 속성을 고스란히 깨닫고 그것을 하나님 안에서 발견한 사람은 동일하게 그 허비적이고 낭비적인 과도한 사랑의 특성을 그의 삶 가운데서 드러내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얼마나 감당하기 어려운, 도저히 우리가 받을 수 없는 그런 사랑을 받았다는 그 인식의 깊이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서 우리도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렇게 사랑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우리 안에서 그 사랑이 그러한 에너지로 나타나게 돼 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과도하지 않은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비롯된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사랑만이 과도합니다. 인간의 사랑은 give and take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사랑은 과도한 사랑. 그리스도를 닮은 사랑이야, 사랑이라야 자기를 생각하지 않는 사랑이 됩니다. 극한의 궁핍도, 어려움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려야 된다는 그 당위 앞에 예루살렘 교회와 그곳의 어려운 형제들을 도와야 된다는 그 절박함이 사명으로 여겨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은혜 없이 인간이 무엇인가를 행한다면 반드시 그것에 대한 대가를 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행했다는 자기 자신을 반드시 드러내고 싶어지기 마련입니다. 그가 행한 것은 자기의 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이신 교회에게 감당치 못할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 은혜를 공급받은 성도와 교회는 그래서 누구도 해낼 수 없는 일을 해냅니다. 누구도 생각할 수 없는, 많은 사람이 한계를 지어놓고 그 한계 이상을 생각하지 않는 그 영역의 일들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그것을 해내는 사람들, 그들이 누구이냐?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공급받고 있는 성도와 교회라는 것입니다.
돈이 있어서 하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건강해서 하는 것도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시간도 뭐 여력도 능력도 있어서 하는 것, 그건 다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붙들어서 하는 것은 내가 아파도 힘들어도 죽을 것처럼 고통스러워도 내가 가진 것이 없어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것을 해낼 때 그것은 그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그를 통해서 그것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것을 나타내 보여주는 기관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처럼 힘으로 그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뛰어난 어떤 능력으로 정치적인 배경으로 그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사랑과 은혜 때문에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해내는 그런 신적인 기관이 교회이고 그 일을 하라고 부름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그들 가운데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없이, 그 사랑이 우리에게 주시는 감화 없이 우리가 어떻게 주를 위해 살 수 있고 주님의 교회를 섬겨나갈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이야기. 돌이켜보면 서교장로교회가 생겨나게 된 것도 전적인, 부인할 수 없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 모든 일들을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바른 교회, 바른 예배, 바른 진리, 바른 성도와의 교제, 이 모든 것을 이루어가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오 년 전에 밀어붙이신 것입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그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들을 돌아보지 않고 예루살렘, 고통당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바라봤습니다. 그들의 간절한 도움을 향해서 힘을 다하고 그들의 사랑을 모았습니다. 교회는 이 힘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원동력이 되어서 세상이 할 수 없는 일을 해내는 곳이 교회입니다. 무엇도 장애가 되지 못하고 방해가 될 수 없는 교회는 하나님의 붙드시는 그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이 지상에서 이루어가는 그런 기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힘은 이렇게 막강한 것입니다. 서교장로교회와 우리 모두가 마게도냐 교회를 이끌고 가셨던 그 풍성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언제나 차고 넘치는 교회 되기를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돈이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성도가 많이 없는 것도, 교회가 번듯한 예배당을 짓지 못한 것도 이것은 중요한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가면 교회는 그때부터 사람에 의해서 운영되는, 겉으로 보면 교회이지만 속은 세상의 여느 기관과 다를 바가 없는 거룩함을, 성별됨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럼 그때부터는 주님의 교회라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받은 은혜로 모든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 은혜야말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는 모든 능력의 원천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일을 하는 자 안에는 무엇이 있어요? 극한 가난 속에서도 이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우리는 가난하면 기쁨이 다 사라져 버립니다. 그런데 가난 가운데서도 주의, 주의 기뻐하는 뜻을 받들어서 행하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터질 것 같은 이런 기쁨이 있는 거예요. 이건 억지로 마음의 눌림을 가지고 뭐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할 수 없이 감당하는 그런 차원의 일이 아니죠. 이 절에 저희는 넘치는 기쁨과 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넘치는 기쁨과. 은혜는 우리에게 넘치는 기쁨을 불러옵니다. 은혜는 우리에게 하늘의 행복으로 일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는, 성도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로 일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얼마나 일을, 봉사를 많이 하느냐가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할 때 얼마나 충만한 기쁨으로 하는가가 중요한 관건이 되는 것입니다. 기쁨이 없으면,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 이런 뜻으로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런 말이 아니라 은혜가 성도와 교회를 움직이는 원동력이라는 것을 안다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은혜를 구하고 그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장애들을 다 치워나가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기쁨과 자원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힘써 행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지금 주의 일을 하는데 짜증과 원망과 분노를 가지고 불평의 마음을 가지고 그 일을 한다면, 그런 마음이 자꾸 지금 내가 일어난다면 주의 일을 하면서도, 그러면 잠시 그 일을 내려놓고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으로 인해서 내 마음에 주를 기쁘시게 할 모든 일들을 행할 영적 자원을 고갈케 만들었는지, 뭐가 나로 하여금 기쁨이 사라져버리고 기꺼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를 위해서, 성도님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 마음이 사라져버리고 이토록 누군가를 향한 원망과 분노와 막 미움과, 내가 왜 지금 이런 마음으로 주의를 하려고 하고 있을까? 이게 원인이, 내 영혼의 상태가 이렇게 된 원인이 무엇인가? 이것을 찾아야 되는 거죠. 간절히 하나님 앞에 내 마음과 영혼의 상태가 이러함을 아뢰고 그 원인을 하나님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 그것의 문제가 해결되고 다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기쁨과 은혜와 그 자원하는 마음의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것을 하나님이 열납하시죠. 그러니까 마귀는 언제나 그렇게 주의 일을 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소멸시키는 일을 한단 말이에요. 일을 하지 않는 분은 은혜가 채워지도 은혜가 사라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언제나 하나님을 위해서 주의 몸 되신 교회를 위해서 일하는 분에게 은혜가 넘치면 그 넘치는, 아, 내가 기쁨이 있고 은혜가 있다는 걸 본인이 아는 거예요. 또 일을 하다가 이것이 다 소멸되면 아, 이것이 다 소멸됐구나라는 것도 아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든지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마귀가 장난을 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그런 것을 이제는 알아야 되는 것이죠. 이제 교회를 열심히 섬겨야 하시는 주를 위해서 봉사하시는 가운데 내 영혼에서 일어나는 이런 미묘한 변화들에 대해서 빨리빨리 이것을 감지하시고 내 영혼의 상태가 지금 이러하다는 걸 알고 적절한 기도를 통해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고 치워가면서 그러면서도 우리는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은혜로 이 모든 일들을 감당했던 마게도냐 교회들의 성도들이 얼마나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었느냐, 바울의 이어지는 증언 속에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오 절. 그 교회들은 이런 은혜와 성도들을 섬기는 일에 참여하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간절히 요청하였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그렇게까지 하리라고는 기대하지 않았는데도 먼저 자신을 주님께 바쳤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도 주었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을 보십시오. 이 선한 일에, 즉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일에, 이 선한 일에 기꺼이 바울 사도님 제발 저를 좀 여기에 참여시켜달라고, 에? 이 일에 우리가 좀 이것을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요청했다는 것입니다. 사도가 요청한 게 아니라, 아, 제발 좀 이거 좀 해주십시오. 예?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합니다. 제발 좀 이 일을 감당해, 아니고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이 사도에게 와서 제발 이 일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그런데 사도는 그 일을 마게도냐 성도들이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너무 어려우니까요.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의 형편이. 그러니까 사도들조차도 그렇게 믿음이 좋은 영적인 지도자인 그들조차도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을 보니까 이거는 그 일을 감당해낼 수 없는 처지예요. 이, 이 사람들도 지금 도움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사도들도 솔직히 얘기하는 거예요. 기대하지 않았다는 거죠. 근데 그 기대를 뛰어넘는, 뛰어넘는 감동적인 우리를 써달라고, 우리를. 사도들조차도 생각하지 못했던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도가 마게도냐 교회의 성도들의 신앙을 평가한 내용을 들어보십시오. 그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도운 것은 사도의 증언에 의하면 자기를 주께 드린 것이었다는 거예요.
저희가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네, 자신을 주께 드렸다. 그리고 그 헌신은 하나님의 뜻을 좇아 순종한 것이었다는 거죠. 또 하나님의 뜻을 좇아, 하나님의 뜻을 좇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도왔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이 생각할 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우리조차도 이, 이 현실을 감당하기에 버거울지라도 이 일을 하는 건 우리에게 기쁨이고 이 일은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고 그들은 믿었다는 거예요. 자신을 드리는 것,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물질을 내어놓는 것, 그것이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바치지 않았던 하나님 앞에 물질은 가져왔어요. 정직하지 않은 물질이었어요. 물질은 가져와 행위는 있었어요. 반쪽짜리지만. 근데 마음을 바치지 않았어요. 누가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결국 마음이 없는, 즉 전인적인 헌신이 아닌 그들의 그 잘못된 행위로 인해서 그 인색함과 물질에 대한 탐욕으로 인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초대교회 역사 속에 지워지지 않는 두 부부가 졸지에 죽임을 당하는 비극을 맛보지 않습니까? 마음이 없었단 말이에요. 마음은 인색으로 가득했고, 그리고 다 하는데 자기들만 안 할 수 없으니 그렇게 하나님을 속이고 하다가 그것이 들통이 나서 죽임을 당했다. 몸은 움직이지만 마음이 움직이지 않을 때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과 무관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만하는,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게도냐 성도들은 명백한 하나님의 뜻 앞에서, 그리고 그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통해서 이 선한 일에 자신들의 마음을 드렸습니다. 자기들을 먼저 드렸습니다. 주님, 우리를 드리겠습니다. 이 일을 우리가 감당하겠습니다. 그들의 몸과 물질과 인격을 하나님 앞에 다 헌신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받으십니다. 물질은 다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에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가인과 그의 제물은 열납지 아니하시고 아벨과 그의 제물을 열납하셨습니다. 그들은 몸을 드렸습니다. 자신들의 정신을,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부었습니다. 물질의 드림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사도는 그들이 드린 헌금을 먼저 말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없이도 얼마든지 헌금을 할 수 있거든요. 뭐 보통은 그것도 어려운 일이지만 먼저는 마음이 드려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앞에서 그렇게 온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함으로 활짝 열려질 때 그것에 대해 물질을 드림은 그 따라 그 자연히 수반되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는 성도의 마땅한 헌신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없이 혹은 어떤 거짓된 은혜에 의해서 어, 어떤 선동에 의한 헌신이 이루어질 때 반드시 그 영혼과 신앙에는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고 그에게 가지고 있었던 모든 인위적인 열정은 소멸되기 마련입니다. 성도의 헌신의 열매는 그 한 영혼이 얼마나 진지하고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그 말씀의 진액을 통해서 충분히 영혼이 생명을 공급받고 있는지와 비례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영혼은 죽어가는데 헌신을 강요받고 율법주의에 얽매여서 그 어떤 기쁨도 없이 자신을 그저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있다고 스스로 믿는 이런 교인들이 지금도 한국교회 안에 부지기수일 것입니다. 은혜가 없이 혹은 유사 은혜 속에서 오늘도 헌신을 강요당하고 있는 이런 자리는 참된 신자가 교회를, 그리스도를 섬기고 있는 자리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백성들에게 그들의 인격 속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깊이 그 영혼을 만지십니다. 그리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지금 일하지 않으면, 무엇인가를 결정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성도의 마음속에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를 섬기는 동안에는 그의 마음속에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향한 감사와 기쁨과 감격을 주십니다. 이것이 정상적으로 하나님을 신앙하고 있는, 주님의 교회를 섬기고 있는 성도의 아름다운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기대하고 원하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실 것이다. 이 약속은, 이 약속은 허공에 날리는 공수표가 아닙니다. 하나님 그냥 해보시는 말씀이 절대로 아닙니다. 적어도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 진실로 주께서 하신 이 말씀을 믿었던 거죠. 의심 없이 그리스도의 그 약속을 견고하게 신뢰했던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성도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일하는 교회와 성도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교회 설립 오 주년을 맞이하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보고 듣게 하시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서교장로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다시 꿈꾸어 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오늘까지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하셨고 그렇게 교회를 섬겨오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고 계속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하고 있는 그런 교회를, 그런 영광스러운, 우리가 무슨 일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그 빛나는 이름이 더 높이 드러나시는 그런 교회가 되어가도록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계속해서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모두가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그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